이거는 하이브 인사이트 대리구매 맡긴 거거든요. 볼게요. 아, 대박. 진짜 귀여워. 와, 진짜 예쁘다. 아미 선배님께서 <laughs> 뽑아주셨습니다. 끝나지 않는 앨범깡 파이트 한번 볼게요. 어? 따란! 연준이가 나왔어. 와, 대박인데. 감사합니다, 선배님. 따란! 와. 아휴, 이걸 드디어. 이거 나왔을 때부터 양도를 받을까 말까 진짜 계속 고민한 포카였는데 결국엔 받네요. 귀여워. 와, 엄청 얇다. 귀여워. 아, 이거 쭈꾸미즈도 구해야 되는데 쭈꾸미즈 구하기가 좀 힘드네요. 귀여워. 헉, 너무 청량하고 너무 예쁘다. 짜란! 나릴 연준이. 아이고, 뒤에가 너무 귀엽다. 진짜 귀엽죠? 예쁘다. 짜란. 드디어 포토북 왔습니다. 예! 뜯을게요.
와, 와 진짜 개 이쁘다. 와, 애들 다. 와, 범규 머리 뭐야. 전 세트랑 단품, 그러니까 세트로 샀어요. 고 이거 아마 그 무슨 폴꾸? 폴꾸 꾸미기 세트? 그 특전이었던 것 같은데? 스티커랑. 아, 이 사진 진짜 좋아. 같은 거네요. 폴꾸하는 스티커래요. <clears throat> 네. 빠르게. 아, 진짜 떨린다. 아, 제발 저 아코디언 연준이. 제발. 일단 포토카드. 아, 이번에 근데 진짜 5명 다 줘서 천만 다행이 진짜. 안 줬으면 진짜 욕 좀 먹었어야 돼. 수빈이. 연준이. 뭐. 수빈이. 휴닝이. 연준이. 범규. 태연이. 와, 태연이 이거 이쁘다. 태연이 진짜 이쁘다. 스티커인가요? 스티커. 아, 이거 아코디언이죠. 누굴까? 아, 제발. 하나, 둘, 셋. 아이폰. 씨. 누굴까요? 아, 연준이가 나오면 좋겠지만 안 나와도 뭐 어떡해요. 할게요. 하나, 둘, 셋. 와! 와, 나 진짜 최애잡이야. 저 진짜 최애잡이 맞는 것 같아요. 나 진짜 연준잡이, 연준잡이. 씨, 개 이뻐. 와, 나 이거 진짜 가지고 싶었거든요. 아, 대박이다. 아, 너무 좋아. 이거 CD. 이거 한번 뜯어볼까요? 아, 사실 구성품 뭐 하나도 몰라. 포카 말고는. 저는 솔직히 이거 진짜 가지고 싶었거든요. 제가 늦덕이라 보니까 이 옛날 시절을 포토북도 없고 이때 시절을 되게 좀 약간 한이 있어요. 아, 유니포카.
껌딱지, 우뿌즈, 형아즈. 와. 아, 근데 진짜 이번에 수빈이랑 연준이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 진짜로. 골저스해. 막내즈. 아, 귀여워. 쭈꾸미. 아, 이거 진짜 귀여워. 씨. 이렇게 있습니다. 일단 포토북을 이거 구성품 그냥 안에 보여줘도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보긴 볼 건데 이거를 다 보면 분량이 거의 한 혼자 2시간 떠들 것 같아가지고. 와, 연준이 얼굴 긁을 뻔했어. 빠르게 볼게요. 진짜로. 보겠습니다. 휴휴휴. 목차가 있고요. 이거 누구야? 누구지? 아, 연준이랑 범규네요. 연준이랑 범규가 이렇게 손을 잡고 있는. 일단 제가 그럼 연준이 것만 볼게요. 아, 진짜 이쁘다. 와, 얼굴 보여요? 아, 제가 진짜 이거 포토북 스포 안 당하려고 주말 동안 트위터를 안 했어요. 진짜 진짜 안 들어갔어요. 아, 귀여워 진짜. 아, 얘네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laughs> 귀여워. 아, 저 이 컨셉 진짜 좋아요. 이거. 이 사진, 이 착장이 저의 favorite. 그리고 이거 여기 연준이 타투를, 어? 제가 스포를 하나도 모르거든요? 연준이 빼고 멤버들이 타투 모양이 있었잖아요. 제가 연준이 있는 타투가 있는지 없는지도 몰라요. 근데 봤어, 그거. 어, 얼굴 봐. 아니, 여기 있어. 타투가 여기 있었어. 어깨에. 아, 완전 빅히트 변태 아니야? 너무 좋은데? 아니. 와. 이 어깨랑 얼굴 뭐예요? 아, 나 진짜 죽을 것 같은데 지금? 와! 뭐야? 미친 거 아니야? 아, 나 넘기기가 무서워 지금. 와, 나 미쳤다. 미친 거 아니에요? 연준이? 아, 이거 뭐냐고 진짜.
허리에도 있어, 타투. 아, 이거 옷 너무 위험한데? 이거 완전 위험한 옷인데? 나를 아, 대박이다. 나 지금 완전 땀나요, 지금. 땀나고 있어. 아, 진짜 할 말을 잃었어, 지금. 와. 이렇게 보다가는 날밤이 깔 것 같고, 네, 이거 뒤에는 꽃단 컨셉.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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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단 컨셉. 그리고 이거 바다에서 찍은 거죠, 이게? 네, 이 컨셉 총 4가지 이렇게 있습니다. 이따 자세히 봐야겠어요. 와, 완전 만족. 지금 너무 만족스러워. 지금 나 등에 땀나요. 아. 제가 그리고 제일 기대하는 이 귀요미 포토북 볼게요. 이거 포카 뒤에 있는 거네요. 하, 진짜 애기야, 애기들. 아, 나 진짜 너무 귀여운데, 애들? 완전 애기들이잖아, 이거 완전. 봐봐, 태연이 봐. 태연이랑 휴닝이 미친 거 아니에요? 너무 귀엽다. 아, 여기 막 적혀있네. 와, 이거 되게 좋다. 애들 이런 코멘트도 있고. <laughs> 연준이 볼살 봐요. 지금 하나도 없는 이 통통한 볼살. 아, 대박이다. 나 이거 너무 좋은데? 이때 눈이 좀 부신 것 같아, 애들. 눈이 뭔가 약간 눈부신 얼굴인데? <laughs> 귀여워. 와, 이거 너무 좋다. 폴라도 있고. 아, 나 이때 이 시절 너무 좋아해. 이때, 아, 이 포토북 구하고 싶다. 옷도 너무 귀여워. 애들 옷도 너무 예쁘죠, 이때. 아, 이거 쫓겨매지 포카 내 꼭 가진다. 제가 꼭 구하겠습니다. 아, 예뻐. 나 이 포토북 진짜 마음에 드는데요? 아기자기해서 좋아. 아, 뒤에. 아, 뒤에 더 있구나. 이 밤에 찍은 부분이 들어가 있네요. 아, 여기 비하인드 씬 같은 것도 있고. 귀여워. 귀여워. 오, 네. 이런 식으로 마무리. DVD 들어가는 것도 컷이 있네요. 일단 이거는 제가 시간을 내서 한 번에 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수확입니다. 그래도 이번에 포카 랜덤 아니고 이거 5명 다 준 거는 진짜 칭찬할 만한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해야 포토북을 세트로 사니까 머리를 쓴 거겠죠. 네. 짜잔! 포토북 샷 완성!